개굴 개굴 개구리 헤엄치기 선수.
도레미팡팡 안녕! 안녕하세요. 도레미팡팡 친구들. 저는 도레미팡팡 전문 강사 여혜진입니다. 오늘은 재주가 아주 많은 친구를 만나러 갈 거예요. 우리 누군지 우리 친구들과 알아맞혀보는 시간도 가져볼게요. 자, 우리 도레미팡팡 티비 함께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다 같이 외쳐요. 다 같이 출발! 오늘은 재주가 아주 많은 친구를 만나러 갈 거예요. 누군지 친구들이 맞춰보세요. 나는 나는 헤엄치기 선수예요. 널찍한 발가락을 가지고 쭉, 쭉, 쭉 헤엄치지요. 나는 나는 매달리기 선수예요. 끈적한 발가락을 가지고 척, 척 매달리지요. 나는 나는 멀리뛰기 선수예요. 우와, 긴 뒷다리를 가지고 점프, 점프, 점프 폴짝폴짝 잘도 뛰지요. 나는 나는 숨바꼭질 선수예요. 어디든지 잘 숨는데요. 또 나는 나는 노래하기 선수예요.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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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를 내는 이 친구는 누굴까요? 맞았어요. 바로 개구리예요. 우리 친구들과 오늘은 재주가 아주 많은 개구리 율동과 함께 만나보도록 할게요. 재주 많은 개구리의 율동은 우리 친구들이 개구리의 특성을 좀 더 쉽게 배울 수 있어요. 우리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선생님들이 이번에도 도와주실 거라고 해요. 우리 함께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선생님들 나와 주세요.
개굴 개굴 개구리 헤엄치기 선수 널찍한 발가락을 쭉쭉. 개굴 개굴 개구리 매달리기 선수 끈적한 손가락을 척척. 개굴 개굴 개구리 멀리 뛰기 선수 긴 뒷다리를 점프 점프. 개굴 개굴 개구리 숨바꼭질 선수 모두 모두 숨어라. 파리 사냥꾼 개구리 무서운 독을 쏘아대지. 끈적한 혀를 내어 빠르게 꿀꺽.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 선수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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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 개굴 개굴 개구리 헤엄치기 선수 널찍한 발가락을 쭉쭉. 개굴 개굴 개구리 매달리기 선수 끈적한 손가락을 척척. 개굴 개굴 개구리 멀리뛰기 선수 긴 뒷다리를 점프 점프. 개굴 개굴 개구리 숨바꼭질 선수 모두 모두 숨어라. 다리 사냥꾼 개구리 무서운 독을 쏘아대지. 끈적한 혀를 늘려 빠르게 꿀꺽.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 선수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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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크게.
재주 많은 개구리 율동 잘하고 오셨나요? 네! 우리 친구들과 오늘은 재주 많은 개구리 노래를 통해서 개구리와 관련된 악기 친구들도 만나러 가볼 거예요. 자, 우리 개구리 친구 만나러 가보자. 개구리야 나와라. 하나, 둘, 짜잔! 나는 나는 개구리 방울벨이에요. 우리 오늘은 개구리 방울벨로 활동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방울벨의 특징은 우와, 제법 큰 소리가 나죠. 큰 소리가 나기 때문에 연주하면서 자신감과 성취감을 기를 수 있어요. 그리고 방울벨의 소리는 두뇌 발달에 아주 좋은 소리예요. 우리 친구들과 금속악기 만나보면서 우리 두뇌 발달에 좋은 소리 많이 경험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아차가! 아차가! 금속악기이기도 하지요. 차가운 성질도 가지고 있어요. 우리 함께 같이 해보러 가자. 자, 우리 개구리 방울벨로 출발! 우리 모두 흔들어보자. 흔들, 흔들.
개굴 개굴 개구리 헤엄치기 선수
흔들, 흔들, 흔들어요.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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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개굴 개굴 개구리
흔들어보자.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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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흔들, 흔들. 손뼉을 쳐봐요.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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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자, 우리 함께 무릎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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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우리 친구들과 다시 한번 흔들어요.
흔들흔들
개굴 개굴 개구리
헤엄치가 보자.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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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개굴 개굴 개구리 매달리기 선수
우리 함께 아 차가워 차가운 성질 경험해요. 다 같이 아 차가워 아 차가워 한 번 더 아 차가워 한 번 더
뛰기 선수 개구리
<laughs> 다시 한번 흔들흔들
파리 사냥꾼 개구리
무서운 독을 점점 커질 거예요. 점점 점점 커져라. 하나, 둘, 잡았다.
개굴 개굴 개구리
빠르게 흔들어보자. 달려라. 친구들, 도레미가 개구리로 변신했대요. 우리 어떻게 변신했는지 도레미를 불러보자. 도레미야, 나와라! 우리 도레미가 개구리로 변신했다. 개구리 머리띠도 하고 개구리 옷도 입고요. 끈적한 손가락, 기다란 발가락까지 있어요. 우리 친구들 도레미 너무 귀엽죠? 선생님도 도레미처럼 개구리로 변신하고 싶어요. 선생님도 개구리 머리띠 써도 될까, 도레미? 네. <gasps> 고마워. 우리 함께 웃자. 머리띠 완성. <laughs> 개굴 개굴 개구리 개구리로 변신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도레미팡팡에 와서 개구리로 변신할 수 있어요. 자, 우리 함께 같이 파리도 만나러 갈 거야. 개구리가 제일 좋아하는 게 바로 파리래요. 우리 함께 파리잡이 하러 가보자. 출발! 친구들, 어디서 파리 소리가 들려요? 파리가 윙. 오? 파리가 무릎에 앉았네. 또 다시 윙. 또 바닥에도 또 윙. 어깨에도 또 윙. 헉, 머리에도 또 윙.
바닥에 앉았어요. 우리 함께 같이 파리도 잡아볼 텐데요. 파리 잡기를 위해서는 파리채가 필요하대요. 우리 친구들과 파리채도 만나러 가볼까? 짜잔! 파리채, 개구리 파리채예요. 우리 개구리 파리채로 파리를 잡아보자. 파리가 하나, 둘, 잡았다! 우와, 개구리 입속에 딱 하고 붙었네. 빨간색 파리 하나, 살금살금살금 잡았다. 둘, 또 하나 더 잡아볼까? 살금살금살금 해서 빠르게 슝. 셋, 하나 더, 자, 넷, 하나 더, 음, 움직이는 파리를 잡았다. 다섯! 잡은 파리를 개구리 휴지통에 넣어줄 거예요. 개구리 휴지통 나와라. 짜잔! 개구리가 왔어요. 아이, 배고파. 꼬르르. 배고픈 개구리가 왔네. 우리 개구리 휴지통 안에 쏙 파리를 넣어주자. 자, 빨간색 파리를 쏙, 주황색 파리를 쏙, 노란색 파리도 쏙, 초록색 파리도 쏙, 파랑색 파리도 쏙. 엄냠냠냠냠냠. 아이, 배불러. 배부른 개구리가 되었네요. 우리 함께 어떻게 활동하는지 영상으로도 같이 알아가 보도록 할게요. 개구리 파리채를 준비하고 우리 함께 잡아보자. 파리를 잡아라. 야! 잡았다! 한 번 더. 야! 잡았다! 또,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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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많이 많이 잡아주세요. 숫자 세면 넣기도 같이 해볼까? 잡았다. 하나, 쏙! 잡았다. 둘, 쏙! 잡았다. 셋, 넷, 자, 다섯, 쏙!
암냠냠냠냠냠냠. 아이, 배불러. 우와, 우리 개구리 친구가 배가 부른가 봐. 우리 이렇게도 함께 놀아보자.
개굴 개굴 개구리 헤엄치기 선수 널찍한 발가락을 쭉쭉. 개굴 개굴 개구리 매달리기 선수 끈적한 손가락을 척척. 개굴 개굴 개구리 멀리 뛰기 선수 긴 뒷다리를 점프 점프. 개굴 개굴 개구리 숨바꼭질 선수 모두 모두 숨어라. 파리 사냥꾼 개구리 무서운 독을 쏘아대지. 끈적한 혀를 늘려 빠르게 꿀꺽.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 선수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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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크게. 개굴 개굴 개구리 헤엄치기 선수 널찍한 발가락을 쭉쭉. 개굴 개굴 개구리 매달리기 선수 끈적한 손가락을 척척. 개굴 개굴 개구리 멀리 뛰기 선수 긴 뒷다리를 점프 점프. 개굴 개굴 개구리 숨바꼭질 선수 모두 모두 숨어라. 파리 사냥꾼 개구리 무서운 독을 쏘아대지. 끈적한 혀를 늘려 빠르게 꿀꺽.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 노래 선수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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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크게.
파리 잡기 너무 재밌다. 파리 잡기를 할 때에는 숫자 세어서 넣기, 색깔 말하며 넣기, 색깔과 과일을 연상시키기. 예를 들어 딸기 색깔의 파리를 찾아보자 하면서 빨간색 파리를 찾아서 넣기. 이렇게 해서 과일과 색깔도 연결시켜서 같이 해주세요. 개구리 파리채로 파리 잡기 도레미팡팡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도 파리 너무너무 잘했어. 자, 우리 정리활동으로 워크북 활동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워크북으로 가자!
안녕! 오늘의 워크북 활동은 재주 많은 개구리예요. 우리 함께 처음으로 큐알코드를 카메라에 인식해서 해당 페이지 노래를 틀어주세요. 오늘은 재주 많은 개구리 함께 만나보자. 재주 많은 개구리는 우와, 점프도 잘하고 헉, 노래하기도 잘하나봐. 악기 연주도 하고 있네. 와, 개구리는 수영도 잘해요. 헤엄치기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 우리 함께 스티커도 붙여보도록 할게요. 스티커 나와라. 짜잔! 우리 똑같은 그림을 찾아서 스티커를 붙여보자. 어, 우리 점프하는 개구리를 찾아볼까요? 어디 있을까? 점프하는 개구리가 어디 있지? 짜잔! 여기 있네요. 개구리를 이렇게 떼어서 그림에 맞춰서 붙여주세요. 우와! 우리 열심히 수영하고 있는 개구리도 찾아서 떼서 예쁘게 붙여주세요. 또 악기를 가지고 연주하고 있는 개구리도 찾아서 짜잔! 선생님이 개구리 스티커를 몇 개나 붙였을까요? 하나, 둘, 셋! 우리 친구들도 워크북 재주 많은 개구리 함께 해보세요. 워크북 스티커 이렇게도 활용해요. 우리 친구들과 신체 인지를 스티커로 할 수 있어요. 어떻게? 먼저 스티커를 준비해주세요. 우리 스티커 하나씩 쏙 쓱 떼어서 우리 친구들 얼굴에 이마는 어디 있나 여기 쑥 붙여주시고, 또 하나 더, 어깨는 어디 있나 여기, 또 하나 더, 배꼽은 어디 있나 여기, 하나 더 해보자. 짜잔! 발은 어디 있을까? 여기! 이렇게 스티커로 신체 인지도 할 수 있어요. 우리 함께 워크북 스티커 활용도 같이 해봐요.
친구들, 워크북 활동 그리고 스티커 놀이도 다 같이 재밌게 하고 왔나요? 네! 우리 친구들 개구리가 마지막으로 인사한대요. 개구리 나와라. 하나, 둘, 짜잔! 개구리가 친구들 도레미팡팡에서도 만나고 싶대. 우리 꼭 도레미팡팡에서 만나자. 우리 그러면 다음 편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다음 편에서 만나뵐게요. 우리 친구들 안녕!